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지난 18일 하안동 하안사거리 일대에서 깨끗한 가로환경 조성을 위해 1일 가로환경 미화원으로 낙엽 청소에 나섰습니다. 이날 박 시장은 시민들과 함께 가을철 낙엽이 많이 발생하는 하안동 하안사거리 일대를 깨끗이 청소하고 수거된 낙엽을 대형 마대에 담은 후 수거차에 싣는 작업까지 함께했습니다. 거리 청소에 나선 한 시민은 하안동 지역은 아파트가 많아 경비원이나 미화원분들이 청소를 하시는데 직접 쓸어보니 낙엽이 금방 쌓이고 비가 와서 빗자루로 쓸기가 너무 힘들었다. 깨끗한 거리를 위해 고생하시는 분들께 고마움도 느꼈다. 이웃 주민들끼리 마을 청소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문화가 확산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많은 낙엽으로 청소에 고생하시는 환경미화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이번 대청소에 자발적으로 참여해주신 시민들께도 감사드린다. 내 집 앞은 내가 쓰는 문화가 확산되기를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